네, 오늘은 두 점 사이의 거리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두 점 사이의 거리라고 하면 우선 좌표에서 생각을 해볼 수 있는데요. 어, 이렇게 이렇게 이제 좌표가 있을 때 여기가 엑스 원, 와이 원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를 엑스 투, 와이 투라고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 어, 엑스 원에서 엑스 투까지 이렇게 가는데요. 어, 여기에서 여기까지의 거리를 우리가 지금 구하려고 하는 거죠. 그런데 여기에서 여기의 길이는 뭐예요? 엑스 투에서 엑스 원을 빼는 거죠. 그런데 어, 거리는 양수니까 절대값을 씌워볼게요. 그 다음에 와이 투에서 와이 원을 뺀 게 이제 이 거리인 거죠. 또 우리 중학교 때 뭘 배웠었냐면 피타고라스 정리, 어, 직각삼각형에서는 이거의 제곱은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이다 라고 해서요. 어떻게 했냐면 루트하고 나서 <coughs> 이거의 제곱 더하기 이거의 제곱을 하면 되죠. 그래서 루트하고 나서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의 제곱 더하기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원의 제곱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였죠. 그래서 우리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해라 라고 하면요. 어, 이제 공식을 적어 볼게요. 어, 두 점 A의 엑스 원, 와이 원, 그 다음에 B의 y, 엑스 투, 와이 투, 어, 사이의 거리를 구해라 라고 하면요. 선분 에이비는 루트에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의 제곱 더하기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원의 제곱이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어, 선생님 여기에서 여기를 빼야 되나요? 상관없어요. 어차피 제곱을 하는 거니까 어디서 빼든 상관이 없어요. X끼리 Y끼리 빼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가볼게요. 어, 두 번째는요. 두, 어, 원점과 이제 원점과 어, 그다음에 어, A 어, 사이에 사이에 거리를 구해 볼게요. 그러면 오에이라고 하는 거는 마찬가지죠. 영, 영이니까 엑스 원에서 영을 빼서 제곱이죠. 그러면 엑스 원의 제곱, 와이 원에서 영을 빼서 제곱하면 와이 원의 제곱, 어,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파푸스 정리 가볼게요. 파푸스 정리라고 하는 거는 이제 아무 삼각형을 가지고 와서 여기에서 중선을 그어요. 여기 변이 똑같습니다. 그러면 여기를 A라고 하고 여기를 B라고 하고요. 여긴 똑같으니까 여기를 뭐 C 똑같이 C라고 하고 여기를 D라고 하면요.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이 두 배의 C의 제곱 더하기 D의, B의, D의 제곱이다. 이게 파푸스 정리, 중선 정리인데요. 이것 보고 중선이라고 해요. 이것 보고, 이것 보고 중선이라고 부르니까 중선 정리라고도 하는데 이걸 한번 증명을 한번 해볼게요. 뭐 증명은 어떻게 하냐면 이게 어차피 지금 길이가 같잖아요. 그래서 여기를 어, 좌표를 이렇게 설정을 해서 증명을 해볼게요. 어, 좌표 설정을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A, A, B가 있고요. 아, 그 다음에 여기 B, 마이너스 C, C, 영이 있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길이가 같으니까 여기에 어, C라고 하고요. 여기 C, 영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를 중선이라고 할게요. 이 M을 영, 영이라고 할게요. 그러면 어, A, B를 먼저 제곱해 볼까요? 이걸 제곱해 보자. 그러면 아까 여기 길이가 루트에 A 더하기 C의 제곱 빼서 제곱, 그다음에 빼서 제곱, 그 다음에 이거는 A 마이너스 C의 제곱 빼서 제곱, B의 제곱 이렇게 말했죠. 그러면 A, B를 제곱해라 라고 하면요. 이걸 제곱하면 되죠. 그럼 루트 없어지고 A제곱 더하기 이에이씨 더하기 C의 제곱 B의 제곱이 되겠죠. 그 다음에 에이씨를 제곱해라 라고 하면요. 또 루트가 없어지겠죠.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씨, C의 제곱, B의 제곱. 그럼 이거 두 개를 더해 봅시다. 에이비의 제곱 더하기 에이씨의 제곱은 이거 두 개 없어지고요. 그러면 둘이 더하면 두 배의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 더하기 C의 제곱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에이엠은, 에이엠의 길이는 뭐예요? 어, 이걸, 이걸, 이걸 하면요. 여기는 루트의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이죠. 그 다음에 여기는 루트의, 어, 그냥 여기 C죠. 길이가 C죠. C. 어, 그러면 에이엠을 제곱해라 라고 하면요. 이걸 제곱하면 루트 없어지죠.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이고, 그 다음에 비엠의 제곱이나 뭐 씨엠의 제곱이나 뭐 C의 제곱으로 똑같죠. 그러면 이제 결론이 어떻게 나냐면 어, 에이엠의 제곱하고 비엠의 제곱을 더해서 두 배 하면요. 다시 여기다 써볼까요? 어, 두 배의 에이엠의 제곱 더하기 비엠의 제곱을 한 거랑 같다. 또는 두 배의 에이엠의 제곱 더하기 씨엠의 제곱이랑 같다. 그러니까 결론을 말하면 그냥 에이제곱 더하기 비의 제곱은 이 곱하기 씨의 제곱 더하기 디의 제곱이다. 이게 중선정리, 파푸스 정리. 이거는 꼭 외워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 에이제곱 더하기 비의, 어, 에이씨의 제곱이 어차피 같은 말인데 이제 증명을 이렇게 해봤다는 거예요. 어, 여기까지 하고요. 이제 또 다음으로 갈 거는 각의 이등분선입니다. 각의 이등분선이 문제가 나왔을 때 이제 비율을 알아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한번 이제 첫 번째는요. 어, 삼각형이 이렇게 있어요. 삼각형, 음, 이렇게 한번 그려볼게요. 삼각형이 이렇게 있을 때, 어, 삼각형에 지금 그 활동지하고 조금 달라요. 활동지의 내용을 좀 바꿔봅시다. 삼각형의 내각의 이등분선이라고 한번 바꿔볼게요. 그러면 삼각형 내각의 이등분선이라고 하는 거는 여기 A, B, C에서 여기 A라는 점에서 이렇게 이등분을 끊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이등분을 하면요. 여기가 D 이렇게 하면 돼요. 그러면 어, 어떻게 나오냐? 여기를 A라고 하고요. 여기를 A라고 하고요. 여기를 B라고 하고요. 여기를 B라고 할까요? 그 다음에 여기를 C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를 D라고 해요. 그러면 <coughs> A 대 C는 B 대 D 어, 이렇게 나온다는 거죠. 그런데 이게 외우기가 힘들다라고 하면 어, A 대 B는 C 대 D다 이렇게 하트 모양으로 어, 이렇게 해도 돼요. A 대 B는 C 대 D다 이렇게 해도 돼요. 왜 이렇게 해도 되냐면요. 여기 한번 해볼까요? 여기에 어, A 대 어, B는 그 다음에 C 대 D 이렇게 하면요. 어, 우리 어차피 이거랑 이거랑 곱하면 되죠. 그러면 에이디가 비씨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에이디가 비씨다 이렇게 나오잖아요. 어, 그래서 어, 어쨌든 그 우리가 비율을 알면 되는 거니까 뭐 꼭 A 대 C는 B 대 D 이렇게 해도 되고요. 그 다음에 A 대 B는 C 대 D 이렇게 해도 돼요. 그래서 이거 하트 그리는 게 조금 더 쉬우니까 하트로 이제 한번 연습해 볼게요. 어, 그러면 증명 이제 해볼게요. 지금 뒷장에 증명을 해라 라고 했는데요. 증명 이제 가보겠습니다. 어, 증명은요. 어, <coughs> 이걸 연장선을 그리고요. 이걸 연장선을 그리고요. 그 다음에 이 선과 평행하게 이렇게 그리면 돼요. 이 선과 평행하게 이렇게 그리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가 이 이렇게 적어 볼게요. 그러면 우리 이런 거 배웠죠? 어, 여기 지금 닮음에서요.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다. 우리 이런 거 배웠었죠? 그러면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 보면요. 어, A, B 대 A, B 대 에이이는 이렇게 하면 되겠죠? A, B 대 에이이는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래서 에이비 대 에이이는 비디 대 씨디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런데 여기에서 또 우리 동위각이라고 있죠. 여기가 평행하니까 이거랑 이거는 동위각으로 같아요. 그래서 이거랑 같아요. 이거랑 이거랑 같고요. 그 다음에 또 이거 이게 평행이니까 이거는 역각으로 같죠. 역각으로 얘랑 얘랑 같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도 같아요. 그래서 얘가 이등변 삼각형이거든요, 사실. 그래서 에이이라는 애랑 뭐랑 같냐면 에이씨랑 같아요. 그러면 다시 정리해보면 에이비 대 에이씨가 비디 대 씨디다. 어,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래서 다시 에이비 대 에이씨가 비디 대 씨디다. 이걸 증명한 거예요. 여기까지 됐죠. 그래서 어, 이렇게 어, 증명은 하는데 어, 사실 문제 풀 때는 좀 헷갈리면 뭐 하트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다. 이렇게 해서 외우면 되겠습니다.
네, 이제 또 삼각형의 외각의 이등분선으로 가겠습니다. 어, 이것도 마찬가지로 삼각형을 그리는데 우리가 외각을 할 거라서 지금 우선 이렇게 그려 놓을게요. 어, 그러면 여기 A, B, C라는 점이 있을 때요. 이 선을 연장을 해서, 연장을 해서 이 외각, 이게 외각이잖아요. 이 외각을 이등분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외각을 이등분을 한다라고 하면 어, 여기까지 한번 가볼까요? 그러면 여기 이등분을 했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걸 지금 연장해서 여기를 D라고 한번 해볼게요. 이걸 D라고 해볼게요. 그래서 연장해서 D라고 우선은 했고요. 어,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도 우리 외워야 할 어, 외워야 할 공식이 있는데 이것도 공식 외우기가 어려우니까 선생님이 어떻게 외우나 한번, 어, 한번 해볼게요. 어, 우선은 여기를 A라고 하고요. 여기를 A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를 B라고 할게요. 어, 그 다음에 여기를 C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를 D라고 할게요. 이렇게 할게요. 어, 그러면 우리 A 대 B는 C 대 D인데요. 이제 어, 문제 풀 때 뭐 A 대 B는 C 대 D 어, 이렇게 하기가 조금 외우기가 좀 어렵잖아요. 그러면 아까는 뭘 했었냐면 아까는 A 대 B는 C 대 D다 이렇게 하트를 그렸는데요. 이번에는 뭘 그릴 거냐면 여러분 나이키 알죠? 나이키를 그릴 거예요. 봐보자. A 대 C는 B 대 D다. 이렇게 나이키 모양이 나왔죠. 어, 그래서 지금 여기서 보면요. 외우기 쉽게 A 대 C는 B 대 D다. 이렇게 할 거예요. 그럼 어차피 같은 게 이거 둘이 곱하면 이렇게 하면 비씨는 에이디가 나오고요. 또 얘도 마찬가지로 비씨는 에이디가 나와요. 그래서 우리 외울 때는 A 대 C는 B 대 D다. 선생님도 이런 식으로 항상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도 이렇게 외우면 조금 어, 외우기가 쉬울 것 같다. 그러면 증명 이제 또 해봐야 되겠죠. 이제 증명 가보겠습니다. 어, 증명까지만 하고 이제 이 시간 마칠 거니까 음, 여러분 조금만 더 힘내주세요. 어, 그러면 어, 증명은요. 우선은 어, 아까처럼 한번 해볼까요? 어, 이거랑 이거랑 지금 평행이 되도록 여기에 한 번 더 그어볼게요. 여기 한 번 더 그어보겠습니다. 여기랑 평행이 되도록 한 번 더 그어볼게요. 어, 이렇게 그어볼게요. 이거랑 평행이 되도록 그었습니다. 그러면 우리 또 그 삼각형에서 삼각형 보이나요? 두 개. 이 삼각형하고 이 삼각형이 지금 닮음이에요. 닮음이죠. 그러면 닮음이니까 어떻게 하면 된다? 비디 대 그 다음에 씨디는 그 다음에 이거 대 그 다음에 이거다. 이걸로 하면 되겠죠? 그러면 한번 해볼게요. 어, 삼각형이 지금 닮음이에요. 이렇게 삼각형이 닮음이죠. 그래서 어, 비디 대 씨디는 어, 이거 대 이거다. 이렇게로 갈게요. 어, 그러면 이제 여기다가 적어 보겠습니다. 어, 적어보면요. 비디 대 씨디는 그 다음에 에이비 대 어, 이에이, 여기다 이라고 써볼까요? 이. 그러면 이에이다. 이렇게 쓸게요. 어, 그런데 아까랑 또 똑같이 또 가겠습니다. 아까도 뭐라고 했냐면 그 삼각형이 지금 각이 어떻게 되냐면 어, 여기랑 여기, 여기를 해주면요. 어, 여기랑 여기 이렇게 해주면요. 지금 어, 여기가 지금 이거랑 같다는 거 나오죠. 그죠? 이게 평행이니까 지금 동위각으로 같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더 할 수 있는 게 어, 이거랑 뭐랑 같아요? 이거랑 같죠. 억각이에요. 억각. 억각이어서 같아요. 그래서 이제 결론을 말하자면 동위각으로 같고 억각으로 같아서 이게 지금 다 같다. 그래서 이등변 삼각형이 나온다라는 거죠. 그러면 어, 에이이가 이에이가 뭐랑 같아요? 에이씨랑 같죠? 에이씨. 이렇게. 그러면 비디 대 씨디는 그 다음에 에이비 대 에이씨다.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됐죠. 그러면 이제 어떻게 아까처럼 한번 외워봅시다. 비디 대 그 다음에 씨디는 에이비 대 에이씨다. 근데 이게 너무 복잡해서 외우기가 힘들다. 그러면 우리 증명은 이렇게 했지만 이제 외울 때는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다. 이렇게 외워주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아까 하트 모양 나오는 거 어, 이거 공식 외워주고요. 이거 하트 같진 않지만 이게 이렇게 하면 하트, 이렇게 하트 모양이 되죠. 어, 하트 모양 되고요. 이거는 이제 나이키 모양이 되죠. 나이키 모양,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다. 이거 외워서 문제에 적용할 수 있길 바랍니다.